아니, 같은 성경을 읽는데 이렇게 해석이 서로 달라진다는 건 지나친 비약 아닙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글로 된 한글 성경을 읽고 그 한글 성경은 한글이라는 공통의 언어로 되어 있는데 서로 해석이 다르다는 건 지나친 논리 비약 아닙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해석의 오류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예수를 믿고 있는 치명적인 오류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예수를 믿을 때 우리에게 그리스도 신앙의 그 소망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같은 성경을 읽으면서 다른 해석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성경을 읽는 사람이 자신의 지식, 자신의 경험, 자신의 신앙, 자신의 종교 이념 등에 따라서 자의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하나의 구절을 두고 각 교회마다 달리 해석한다. 즉, 같은 성경 구절을 두고도 어떤 교회 어떤 목사는 이렇게, 어떤 교회 저런 목사는 이렇게, 그 교인들이 원하는 대로 성경을 해석해주는 립 서비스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성경 해석에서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다름 아닌 독자의 자의적인 해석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바른 해석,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제대로 옳게 바르게 지키기 위한 바른 성경 해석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이에 대해서 감히 하나의 방법, 유일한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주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저는, 다만 저는 있을 수 있는 여러 요소들 가운데 제가 전공했고 제가 이 사역을 하게 된 배경이 되었던 하나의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방금 말씀드렸던 독자의 해석, 경우에 따라서 내가 읽고 싶은 대로 읽는, 경우에 따라서 누군가가 일러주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경우에 따라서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의 설교가 성경의 바른 해석이라고 단정하는 그런 오류에서 벗어나서 중요한 핵심은 그 성경을 기록한 성경 저자, 성경 저자가 전한 메시지가 무엇인가 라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요컨대 글을 읽는 독자, 말을 듣는 청자의 해석에서 벗어나 글을 쓴 저자, 말을 하는 화자, 즉 저자와 화자의 메시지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성경 저자가 이 구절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가 하는 그 메시지에 집중할 때 우리는 성경에 기록한, 성경에 기록된 그 신앙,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옳게 바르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같은 한글 성경을 읽으면서 무슨 독자의 해석과 화자의 메시지가 서로 다를 수 있고 마치 다른 양 그렇게 단정 지으면서 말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다릅니다. 저는 저에게는 신학이나 종교학 등이 제 사역의 배경이 아니라 저에게는 언어학, 그 중에서도 의미론적 문체론이라는 담론 분석이 사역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과 글을 통칭해서 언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언어는 공동의 의사소통을 위한 공동의 약속 체계로서의 언어와 언어의 실제 사용자가 사용할 때 그 용례로서의 언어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마치 저수지의 물과 같습니다. 저수지의 물은 물론 같은 물입니다. 하지만 사용자가 그 저수지의 물을 끌어내서 농업 용수로 사용할 수도 있고 공업 용수로 사용할 수도 있으며 또한 식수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용례에 따라서 저수지에 있던 물의 그 의미와 가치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언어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자칫 오늘 주제에서 벗어나서 조금 장황하고 사변적인 주장이 될까 걱정이 없지 않습니다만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어학, 특히 담론 분석에서는 우리가 언어라고 말하는 langue, 이 langue와 달리 말하는 화자나 글 쓰는 저자가 사용하는 용례로서의 언어, 즉 발화를 구분합니다. 여기에서 저는 우리가 바른 성경 해석을 위해서는 랑그로부터 출발하되 이 저자 또는 화자가 직접 사용한 그 언어, 바울에 대한 담론 분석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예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다시 말씀을 전하면서 마태복음의 예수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만 오늘은 하나의 서두만 예로 제시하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는 구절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신약성경에 처음 있기 때문에 아마 읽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고 할 때 독자의 해석은 그렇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 혈통이요 또한 왕인 다윗의 혈통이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 혈통인 동시에 왕의 혈통을 이어받은 그 자손이다. 그는 이렇게 존귀한 존재, 존귀한 신분으로 세상에 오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그 존귀한 생명을 바치신 사랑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 저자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하지 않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자손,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란 말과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자손이란 말은 매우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 하나의 자손이 아닙니다. 그럴 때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무수히 많은 자손들 가운데 하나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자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정관사 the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는 다름 아닌 성경에 이미 기록된, 성경에 이미 예언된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그 아들, 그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마태복음의 예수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